아내 병수발 포기한 남편의 오 년 후 사람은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. 저는 쉰여덟 살 뇌출혈로 쓰러져 반신불수가 됐습니다. 그런데 퇴원하자마자 남편은 이혼 서류만 남기고 사라졌어요. 가사도우미랑 바람나서 닭갈비집 차리고 살더군요. 하늘이 무너졌지만 친정오빠 덕에 재활하고 오빠 회사에서 경리일 배우며 다시 일어섰습니다. 몇 년 뒤 닭갈비집은 망하고 남편은 저를 찾아와 무릎 꿇었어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제발 나 좀 살려줘. 갈 데가 없어. 난 너밖에 없잖아.
하지만 저는 담담히 말했죠. 이제 알겠어? 근데 나는 이제 당신 필요 없어. 결국 진짜 내 편은 나 자신뿐이었습니다. 풀 영상은 아래 화살표를 누르세요.